네, 안녕하세요. 지공나입니다. 오늘은 아이고, 이거 떡, 아우, <laughs> 죄송합니다. 이거 떡볶이 디아이와이를 한번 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물 소개할게요. 이렇게 내용물은 있고요. 이거 원본 그릇은 제가 뜬, 제가 뜬 건 아니지만 똑같은 게 있기 때문에 이걸로 쓰도록 할게요. 먼저 섞을, 아, 먼저 체크리스트를 확인할게요. 체크리스트, 섞을 것, 섞을 것, 섞을 판 있고요. 토핑, 이 토핑 있고, 빨강 and 노랑, 네, 빨강 and 노랑 이렇게 있고요. 그릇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근데 레진이 있어야 되나요? 이것도? 없어도 되겠죠? 이게 제가 만드는데 이걸 레진은 개인 준비물로 준비하시라고 하더라고요. 네, 이거 필요할 것 같네요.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섞을 판에 있는 섞을 것을 떼줍니다. 그 다음에 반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셨으면 여기다가 레진을 대신한, 대신할 뭐라 하냐, 물풀을 좀 짜주시고 여기다가 빨강 노랑이 왜 필요한 걸까요? 그냥 빨간색 해도 될 것 같은데 먼저 빨강색을 넣어볼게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샤! 이거 빨강색을 좀 꺼내서 이렇게 빨간색이 살짝 핑크빛이 나네요. 그쵸? 이렇게 좀 하신 다음에 너무 빨갛구나. 그래서 이렇게 노란색을 친절하게 준비하라고 하신 거였나봐요. 준비하라고가 아니라 준비해 주셨네요. 이렇게 냅두고 잘 섞어줍니다. 주황색이 되는, 아, 주황, 주황색이 되는디? 떡볶이가 주황색인가? 빨강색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너무 주황색인데? 어떡하죠?
노란색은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된 이상 할 수 없습니다. 체크리스트가 아니라 잠시만요. 네, 이거 오피피 봉투에다가 할게요. 다시 이거 이거 이거를 좀 짜주시고요. 여기다가 노란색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네, 제가 보기에는 노란색은 필요 없을 것 같고 빨간색만 필요한 것 같아요. 그 대신 빨간색이, 빨간색을 엄청 조금만 넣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섞어주세요. 너무, 너무 연한데? 연하, 연하다. 너무 연한 거 같으니까 조금만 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닫고 토핑, 토핑을 으악, 안 뜯어져. 이렇게 토핑을 뜯어서 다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주셨으면 섞어줍니다. 그래, 역시 도-, 이거는 노란색이 필요 없어요. 불고기 할 때 쓰라고 노란색을 넣어준 건가? 떡볶이는 빨개 해야죠. 역시. <laughs> 이렇게 다 해주셨으면 그릇에다가 담아줍니다. 그냥 굳이 막 따로 덜 필요는 없는 것 같나? 같네요. 이렇게 잘 덜어주세요. 그러면 떡볶이가 완성이 됩니다. 짜잔! 떡볶이 완성! 짜잔! 떡볶이 같지 않은 떡볶이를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떡볶이를 완성했습니다. 여태까지 지옥남의 떡볶이 디아이와이 만들기였습니다. 안녕!